뭐야?
감기 걸렸대요.
몸살. 침도 삼킬 때마다 아파.
물을 조금 많이 넣었어요. 이 만두 넣어야 돼서 물이 너무 없으면 맛이 없으니까. 근데 성호가 이제 맵고 칼칼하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어, 뭐야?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우와, 나 이런 거 살면서 처음 봐요. 연기 난다.
지퍼를 닫아야 돼. 뭐야? 익은 거야?
응.
응.
싱거워?
음, 음.
안 싱거워? 괜찮아? 내가 일부러 양배추도 좀 넣었어. 뭐야 그게? 아, 김치?
볶음, 볶음 김치.
우와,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짭조름해? 거기 지금 스프 세 개 들어가 있거든.
아, 그래?
응. 네가 싱거운 건 제일 싫어하니까. 어때?
음,
숟가락 갖다 줄까?
음,
내가 해준 라면은 다음에 또 먹고 싶은 맛이야?
음.
양배추는?
아삭아삭하니.
아삭아삭해?
음. 더 아픈 것 같아. 진심. 난리를 쳐서.
그러네. 고기, 소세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맞지?
음, 맛있다. 볶음밥은 엄청 슴슴하고 반찬 식당 가면은 나오는 거 있지.
응. 음, 쏘야.
그런 맛이야. 어, 소야처럼 완전 그 맛이야.
음,
스프를 많이 넣어서 그런지 입술이 화끈화끈하다.
그래.
내가 미트볼에 대한 얘기 해준 적 있나 어렸을 때?
음,
안 궁금하지.
궁금해.
잘 사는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초등학교 삼 학년 때쯤에 그 미트볼이 있었어.
음, 음,
삼 분. 집에 항상 넉넉히 있었어.
음.
그게 너무 부러웠어.
잘 사는 친구 집이었다고?
응.
음,
그래서 배고프면 막 꺼내 먹으라 그랬거든.
음. 어릴 때는 보통 그런 먹는 거가 부럽지.
응.
그건 또 뭐야?
케이크.
왜 이렇게 끝이 없어?
초코케이크 맛이야.
아씨, 무슨 말도 안.
진짜야.
그래, 다행이다, 야.
음. 우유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 다행이다.
음. 그만 좀 찍어. 그냥 인형을 키워라, 인형을. 어? 이렇게 나를 이렇게 할 거면 인형을 키워라. 어? 인형을 키워라. 나중에 내 입술에 지금 루즈도 바르겠다. 어, 손 마디 끝에 힘이 없어. 어떡해? 이게 다야. 힘을 이게 다야 지금. 외부의 따뜻함으로 내가 따뜻해지면 안 되고 내 안에서 열이 나와서 따뜻해져야 돼.
지금은 아침이고요. 성호는 집에 없어요. 아파서 링게를 맞으러 갔대요. 저는 코피가 나서 일어났어요. 와, 자는데 코에서 뭔가 물 같은 게 흐르길래 그래서 휴지를 꽂아놓고 있습니다. 성호는 아픈 이유가 캠핑 갔다 오고 해가지고 추워가지고 아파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각방을 쓰자고 해도 조성호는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요. 뭐 각방 쓰다가 뭐 하다가 이혼, 어, 헤어지겠지 뭐 이런 소리나 하고 자빠졌어. 아, 그러면은 헤어지지 않는 대신에 어? 나 이렇게 해가지고 몸 축 나가지고 아파가지고 죽, 죽어가지고 헤어지는 건 헤어지는 게 아닌가 보네.
나 이마 만져봐. 나 이마 만져봐. 나 농담하는 것처럼 보여?
농담은 아니겠지.
미안해.
오늘부터 나는 결심했어, 각방 쓰기로. 하, 밉지만 급하게 제가 요 정도만 차려봤어요.
고마워. 잘 먹을게요.
얼른 먹고 힘내.
응.
알았지?
응.
와, 본죽이 문 닫아갖고 뭐 열린대 했거든요. 뭐 이름은 말씀드리지 않지만 정말 이거 낮은 거 보여요? 이거 하나가 만 원이야. 너무 충격적이야.
비싸긴 하다.
미역죽이고 하나는 소고기죽입니다. 이게 미역죽일 거야. 성호는 소고기 먹어.
음.
많이 먹어.
음. 김가루 뿌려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참치캔이라도 줄까?
음.
김가루를 뿌려주는데 여기 안에 방부제를 같이 넣었더라고. 이봉이. 그래놓고 또 넣었고 세 번을 넣었어. 방부제 먹고 나 썩지 말라고 그러는 거지.
응, 오래 내 옆에 있으라고.
죽이 그래도 맛있다. 맛은 있다. 그거 미역죽이라고?
미역죽 근데 미역죽이 아닌 것 같기도 해.
소고기 죽 같은데 그냥?
아, 그런가? 아니, 왜냐면 미역이 하나도 없어.
아까 좀 급하게 하더만.
자꾸 나도 소고기가 씹혀. 응? 왜 한 소고기 죽으로 두 개가 들어갔지?
몸 관리 잘하자.
그냥 봉이가 추운 데서 잠 안 자면 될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거 갔다 와서 갈렸잖아, 성호야.
그냥 김을 먹어 그러면.
응, 김을 먹고 있잖아, 그래서. 이 꼭다리를 자르래. 어. 너무 맛있어 보여. 김치찜을 밖에서 이렇게 먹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이게 일 인분에 만 원이야.
음,
이 인분.
엄청.
괜찮은 것 같아. 고기도 완전 부들부들인데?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전화는 잘하잖아.
많이 먹어.
아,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부드럽다.
음, 많이 먹어.
음.
음.
다행히 이번에 안 되는 거 하나도 없었네.
어, 난 그게, 그게 빼고는 다 그래도.
음.
어디 제일 많이 있는데? 그럼 천만 원대?
네, 천만 원대. 약간 사장님이 아니고 다 약간 알바 느낌이야.
너무 크니까. 많이 확장하지 않았어? 시장 안에서도?
네, 거의 그 저희 동네한테 받아가지고 인가?
먹고 약 먹자.
그 정도만 조금 더 드릴게요.
응. 아, 그럼 동네에서 우리가 안고 있는 근데 그거 난 참 이해가 안 돼.
바로 오케이 했는데 다른 집에서는 또 그런 적이 없다고.
어,
양이 너무 많다.
맞지?
나는 안 먹어야지. 천만 원이 확실히 낫긴
이거 이, 이 상태 아니야.
손님 잘 안 먹는다.
아니야. 근데 이건 밥 먹잖아.
아니, 뭐나 이 상태가 아니라.
근데 그 밥 좀 더 봐.
어?
밥도 더.
니 좀 더 먹게?
응.
이걸 그렇게 맛없게 먹는다고?
아니, 이제 충분히 즐기지 않았나?
음, 먹.
내가 먹으면서.
그 정도 먹을 수 있지. 나중에 여자사님 같이 먹었거든요.
응. 남자가 집에 하나도 없는데.
맞아. 그래서 당장
응.
이게 대구에서만 먹을 수 있는 부추 잡채래.
아, 이거를 이렇게 덜어가지고 이 앞접시에 덜어서 다대기 풀어서 먹으래.
아, 다대기를 풀어서?
어, 저기 있네.
이건 두부구이, 계란말이 같아.
그러니까 나 계란말이 시킨 줄 알았어.
음,
맛있어요?
음, 음. 아, 뒤에가 두부고 앞에가 계란말이.
뒤에가 음,
음, 두부구이 너무 맛있는데?
음, 소식자의 기분을 알겠다. 와, 소식자들이 이렇구나.
왜 어떤데?
한 입 한 입 맛보니까 배가 부르구나. 그러니까 살이 안 찔 수밖에 없구나. 봉이 오늘 이뻐. 그 스타일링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어디?
그 스타일링. 다, 다, 다.
전체적으로?
응. 봉봉스 아프지 마.
날로 날로 더 안 좋아져가지고 식은땀이
독감에 독, 거의 독감이에요.
혼자 이제 또 병원에 갔다가 왔어요. 그리고 본죽을 시켰습니다.
나는 그냥 쇠고기 쇠고기야.
어, 잘했어. 야, 근데 진짜 귀엽고 앙증맞네.
난 세 개로 나눠달라고 했어.
잘했어.
입맛이 없으니까.
코로나 검사도 했다 그랬지?
응, 다행히 코로나도 아니고 독감도 음성이 나왔는데 근데 거의 독감인 것 같아. 독감 맞나 봐.
왜? 저거 먹고 바로 나온 거 보니까.
독감 약 먹고 확 괜찮아졌으니까.
음. 이거 두부 좀 돌려줄까?
두부? 응?
이거 그냥 두부잖아.
응. 입맛이 이제 슬 조금씩 돌아오나 봐.
다행이다. 많이 먹어. 많이 들어가면 그냥 많이 먹어. 저거 두 개도 먹고.
이거 내가 죽도 저염으로 달라 그랬거든.
음. 신짬뽕죽 맛있네.
맛있다.
동그랑땡 맛이지? 나 여기 다음에 또 가고 싶어.
맛있네.
나 지금 대구가 되게 설레. 대구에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오늘 입맛이 돌아와서 다행이다. 보니까 어제 먹은 게 없어서 배고팠을 거거든. 또 식은땀 나네.
응.
근데 아까 조금 속상하더라.
또 왜? 뭐가?
네가 자꾸 병원을 혼자 가잖아.
음,
그걸 생각해봤어.
응.
나는 내가 아플 때 한 번도 혼자 간 적이 없고 맨날 네가 나 데리고 갔는데 음.
응.
봉이는 아파 죽겠는데 혼자 맨날 가잖아.
응. 응.
내가 자고 있을 때 맨날 가가지고 나 깨우질 않아가지고 그게 너무 좀 안쓰럽고 불쌍하게 느껴졌어.
응. 응.
그래서 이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아까.
진짜?
음.
봉이었으면 나 무조건 깨웠을 거잖아, 맞지?
응.
나는 혼자 가서 혼자 링겔도 맞고 오고 막 그러잖아.
응.
적당히 먹어. 여기까지만 먹어야겠다.
왜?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어. 나, 나중에 아프면 또 입맛이 없어.
나중에 또 먹으면 돼. 아니, 나중에 또 먹어.
나중에 또 시켜줄게.
아니, 나중에 또 먹으면 돼. 지금 일부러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거야. 소화 못 시켜. 지금 힘 없어서.
니답지 않게 너무 작다, 성호야. 네 얼굴 반틈만한 거를. 사랑 나눠야지.
됐어. 약기운 들기 전에 빨리 들어가 나가잖아. 티비 잘 거니까.
약기운 돌면 들어가서 디비자.
됐어.
내가 사 일 동안 개고생하면서 집 밥 다 해주고 설거지 다 해주고 집안일 다 해주고 일도 다 해주고.
네가 밥도 네가 밥을 뭘
배 보자.
하지 마.
살 쪘나 안 쪘나? 많이 들어갔네 배가. 잘 못 먹었더니만.
이 이게 뭐가 들어간 거야. 맨날 말로 더럽게 하지 니는. 말로 더럽게 하지.
빨리 와! 아니면 내가 들어가가지고 네 미친 듯이 괴롭힌다. 나 분명히 말했어. 둘! 셋! 내가 달려가는 순간 니를 개 다섯 대는 패고 나갈 거야. 아, 선지. 나 못 먹어. 이건 성호가 먹으면 되겠다. 에이, 엄청 무거워.
와, 양이 살벌하군요.
고기 이걸 덜 익으러 주신 거잖아, 일부러.
원래 그렇게 생겼어.
고기 좀 더 가져가도 돼? 선지가 얼마나 맛있는 걸 이걸 왜 안 먹어?
봉봉스가 소개해준 유치회관에서 포장해서 왔어요. 저는 선지를 못 먹어서 선지는 뺐고 성호는 몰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 맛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양을 살벌하게 주시더라고, 포장하니까.
삼 인분 정도 되는 것 같네.
그런 것 같아.
와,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는데? 어디 간이 미쳤지 이렇게?
아, 맛있네. 갈비탕 같다, 살짝.
왜? 왜?
응? 뭐가?
가득이 다리기 전혀 안 넣어도 맛있는 맛인데.
어, 이미 너무 맛있는데 그냥 오늘 조금 맵, 맵싸하게 이렇게 좀 먹고 싶어.
아, 그래? 음.
아, 이거 엄청 맛있네.
음.
이게 무슨 고기야, 이 빨간 색깔 고기는?
음. 그러니까. 와, 공부 진짜 맛있어.
어.
갈비탕 맛은 아니고, 그니까
그냥 간이 좀 쩌는데? 고깃국 맛인가, 그냥? 와, 맛있네.
음.
다대기 넣는 게 더 맛있어.
음. 선지 하나도 이상한 맛 안 난다. 음, 맛있네요.
음, 음.
아, 괜찮다. 이거 일 인분 얼마야?
만 천 원인가?
아, 괜찮다.
음.
오늘 그냥 이렇게만 먹지? 굳이 왜 이렇게만 먹으면 되는데 왜? 야, 폭발하는 거 아니다, 저 정도면. 김은 왜 안 먹어?
아, 김은까진 괜찮아. 다 못 먹어, 어차피. 엄청 맛있다. 기존에 맨날 먹던 국밥 맛이 아니라서. 쓱싹쓱싹 말아 먹으면 맛있겠네. 아, 맛있다.
구수하다. 진짜 구수하다.
음.
다대기 푸는 게 훨씬 나아?
다대기 푼 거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애초에 그냥 간이 너무 딱 좋아가지고 유치하면 맛있네.
음. 진해요.
어.
그러니까 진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
고깃국 먹는 느낌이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우리가 아는 국밥 맛보다는 고깃국.
그 우거지 해장국에 가깝지.
음.
맛은.
아, 맑은 우거지 해장국.
음, 음, 음.
고기도 감자탕에 들어간 것처럼 부드럽다.
음.
이제 다 나왔어?
아, 식은땀 계속 나 지금도.
음.
보면 잘 못 먹는 고기긴 하다.
뭔가 살짝 신기한 고기여가지고.
음. 색깔 자체가 빨개. 익혀도.
음. 어제부터는 이제 제가 거실 소파에서 자고 있어요.
사실 오늘도 저녁도 죽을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도 식은땀 계속 나고 있는데 이 정도는 과하지 않은 것 같아.
음.
간, 간이나 그런 게.
음. 그게 죽이야.
내가 아파서 봉이가 고생을 많이 했지.
맞아. 벌써 오 일차거든요.
근데 아프면 진짜 옆에 사람이 고생해. 진짜로.
음. 두부 두 개 다 먹어.
먹어 뭐 하나.
나 지금 먹었잖아, 지금도. 좀 딱딱해?
응, 응.
응? 발 딱딱하다고?
어, 엄청 딱딱해. 괜찮아.
얼마나 더 있으면 백 퍼센트 나을 것 같아요? 저 방은 세균방이어가지고 니 완전 끝났다 싶으면 이제 이불이랑 싹 다 빨아야 돼.
음. 토요일, 토요일에는 이제 백 퍼센트가 될 것 같아. 오늘은 괜찮거든?
어.
근데 식은땀이 계속 나.
음, 음, 그러네.
주름도. 음.
아, 그럼 또 빨아야겠네?
근데 어차피 병균 세균맨이 입은 옷이라서 빨아야 된다며. 세균맨이라서 내가.
아니, 그거는
이거 외출복 그대로 온 건데 왜?
아까 외투복인데 그냥 밥 먹을 때 땀 흘릴 거 알았으면 그냥 쉽게 빨 수 있는 거 이런 거는 빠는 게 힘들어가지고.
봉아, 근데 그 싸가지가 없어?
응? 네가 하루 종일 싸가지가 없던데?
내가 하루 종일?
어, 네가 운전할 때 네 엄청 포악했던 거 알지?
응. 그래서 니도 포악하게 한 거야?
어, 기분 더러워가지고 유치원 갔을 때도 내가 포장 가지고 딱 오니까는 거기서부터 집에까지 내비 쳐보고는 사십 분 나니까 아, 사십 분 아, 왜 이렇게 많이 걸리냐고 해가지고 내가 듣기 싫어가지고 바로 내가 그 말 듣자마자 내가 할게 내려 하, 하자마자 니 바로 내렸지. 그때부터 내가 운전했잖아. 지가 성격 더럽게 해가지고 했는데 오늘 내내 나보고 성격 더럽니 많이. 불쌍한 척 나대지 마.
불쌍해서 나대냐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 샤워하러 갈 테니까 먹으라고.
응, 가. 왜?
빨리 그만 찍고 우리 올려야 돼.
네가 편집해!
귀신 시사할 거 소리 하고 있네. 일일 일 사고 치는 사람.
아, 잘해보려고 그런 거야.
누가 보면 전쟁 난 줄 알겠어. 쓰레기통은 또 왜 다 엎질러 놨냐. 아, 나 미친다 진짜. 왜 그런 건데?
아니, 저거 쓰레기통은 지 혼자 넘어진 거야. 봉봉스 이걸로 샀거든요. 근데 화질이 정말 미쳤습니다. 저희가 홈캠 고화질로 찾아보니까 비싸봤자 진짜 max 십만 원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왕 사는 거 화질 좋은 걸로 사야 되니까 그래서 십만 원 정도 하는 구만 구천구백 원이었나? 아무튼 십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화질 미쳤어요. 여덟 배나 확대되는데 그 확대돼도 엄청 선명해요. 그리고 야간 모드도 좋고 그동안 봉봉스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재밌었던 순간들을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잠옷 샀어요. 저희가 핑크는 하나도 없어가지고 편하게 입는 거 좋아서 둘 다 라지. 성우는 엑스라지 해달라 했는데 엑스라지 하면 더 추가길래 그냥 똑같이 라지 입자고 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 참 곱다. 일로 가까이 와봐.
라지 하니까 딱 맞네.
음.
엑스라지 했으면 팔이 길 뻔했어.
어, 일로 가까이 와봐.
이렇게.
좀 보여줘. 어, 이쁘다.
이게 싸구려 안 같아서 좋아.
응. 이쁘다.
나 하늘색 하고 싶었지만 핑크색을 같이 해야지 싸게 할인 한 삼천 원 더 돼서.
어. 할인돼서. 어. 이쁘네.
음. 이마트쓱데이.
놀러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뱉을게.
버릇없어.
<laughs> 달걀 한 판.
달걀이 요새 진짜 비싼데 저 달걀이 한 오천 원에 샀거든.
음, 자, 말 조금만 짧게 줄이자.
어.
너무 맛있겠잖아.
처음 사본다, 꼬돈.
원플 원. 이렇게 다섯 개에 구천구백 원. 왜냐면 이거 하나가 거의 삼천 원이야.
맞아. 뭐 샀는지 보여줘.
오징어 짬뽕, 짬뽕 누들, 그냥 잡채.
어.
이것도 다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
감바스 해먹을 통마늘 하나 샀고요. 싸게 샀어요.
일 점 이 킬로그램에 한 팔천 원? 세 개.
세 개인데 어쨌든 하나 안 보이네.
어.
참타리 버섯 순대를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찰순대로 이거 음, 삼천오백 원, 사천칠백 원에 각자 하나씩 먹을 거예요.
삼천오백 원 하더라고. 네. 어. 네.
그리고 내일 먹을 이봉의 샐러드 소떡소떡 하나당 한 이천 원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어. 소떡.
찌개 다담 된장찌개인데 원플원 거의 구천 원대에 하나.
응.
할인을 이것도 거의 오십 퍼센트 했고요. 네, 오천 원 정도, 오천 원도 안 합니다.
네. 네, 네.
이 고구마가.
네.
떡갈비, <clears throat> 조생햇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원플원으로 샀어요.
마지막 아니야. 알이 커.
뒤에
이거 한 만 천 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 공주님이 오늘은 따뜻한 거 라떼 드시겠대요. 그래서 제가 라떼를 만들었습니다. 예쁘죠? 공주 먹어봐 한번.
잘 먹겠습니다. 완전 카푸치노네. 음, 진짜 맛있다. 왜?
어, 어때?
음, 엄청 맛있어. 딱 롤케이크.
음, 뭔가 빵이 부드러워?
음, 음,
엄청?
음, 시폰 시폰. 이건 내 거야. 뮤직비디오에 꼭 나오는 장면.
알지? 아니 방금 정확히 뜨던데.
근데 그거 되게 여자들이 하는.
여자 여자 그거 한 거야.